자, 입구에 오토바이 택시가 있고요. 우측에 세븐일레븐이 있습니다. 쑥 18, 10배 호스텔이 있고요. 주택가입니다. 자, 왼쪽에는 마사지 샵이 하나, 두 개가 있고요. 한인의 건물이 있습니다. 제 태국 한인의 마사지 샵이 또 한 군데 나오고요. 자, 팜 10배 레스토랑이 있고요. 우측에는 마이트리아 수쿰빗 18 호텔이 있습니다. 왼쪽에는 파크플라자 18이 있고요. 자, 이 골목에는 한국인이 운영하는 스파샵이 또한 있죠. 왼쪽에 렘브란트 호텔이 있는데 렘브란트 호텔은 평이 안 좋아서 추천하기가 어렵고요. 자, 마사지샵이 있습니다. 자, A스파, 한국인이 운영하는 스파샵입니다. 자, 안쪽에는 뭐 별다른 건 없는데요. 자, 미니마트가 있고요. 미니마트에서는 술 사기 좋습니다. 예, 제한 시간이 없습니다. 자, 끝에는 지금 미니마트가 있고요. 저렴하게 먹을 수 있는 일본 식당, 인디안 푸드 식당이 있습니다. 예전엔 여기 저렴한 호텔이 있었는데 더 이상 운영하지 않습니다. 예, 여기 그쵸? 스튜디오 10배. 예, 아이치킨이 있었는데 운영하지 않습니다. 일식당이 끝에 있고요. 자, 골목은 수쿰빗 10배입니다. 안쪽에는 그냥 미니마트가 있습니다. 미니마트에서는 술 판매 제한 시간이 없습니다. 바코드가 없기 때문에요. 그래서 맥주 필요하실 때 이곳에 오시면 좋습니다.
자, 수쿰빗 소이 18입니다. 여기 laundry shop이 있습니다. 예, laundry shop이 렘브란트 호텔 맞은편에 laundry shop이 있습니다. 자, 마사지 샵이 있고요. 자, 안쪽에 있는 호텔들은 이와 같이 툭툭이를 운행합니다. 그래서 손님들을 프람퐁 지상철역까지 데려다 주죠. 자, 수쿰빗소이 18 입구 쪽에는 마사지 샵이 세 곳이 있고요. 유명한 커피샵 아티스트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세븐일레븐이 있습니다.